네 번째 이야기, 조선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선은 이성계가 건국한 나라입니다. 어, 첫 세력은 신진사대부인데 고려 말에 이어졌던 그, 어, 세력들이 조선 초까지 이렇게 이어져서 온 형태입니다. 혁명파 사대부에는 전, 정도전이 있었고요. 온건파 사대부에는 정몽주가 있었는데, 음, 혁명파는 약간 개혁을 추진하자. 새로운, 지금 현 나라를 버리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자. 약간 이런 파였고요. 온건파 사대부는 안 된다. 옛날 것을 지키자. 우리 지조를 지키자. 이런 분들이 정, 온건파 사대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을 팔도로 나눴고 향약이라는 농민을 통제하는 그런 기관이랑 서원, 교육과 제사를 드리는 서원이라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과거를 등용하는 데는 음서, 천거, 과거라는 시, 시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훈구파는 전에 봤던 정도전으로부터 이렇게 이어졌고, 그 다음에 사림파는 온건파, 온건파에서 사림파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훈구파는 약간 진보, 진보당, 그리고 사림파는 보수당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훈구파랑 사림파가 대립하는 걸 사화라고 하는데 무오사화와 기묘사화가 대표적인 사화에 속합니다. 어, 이제 다음은 왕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어, 태조 이성계, 나라를 세우신 분이죠. 그리고 태종, 이방원, 민생 안정을 위해서 신문고를 설치한 게 대표적인 업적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세종, 세종대왕님 잘 알고 계시죠? 훈민정음을 창제하셨고, 음, 농사직설을 쓰라고 명령하셨고, 집현전을 설치하셨습니다. 어, 세조는 세조 때 경국대전을 편찬하기 시작했어요. 경국대전은 법전이에요. 우리나라로 치자면 헌법 같은 그런 법전인데 그거 편찬을 시작하였고 집현전을 폐지하고 경연이라는 회의 같은 걸 폐지했어요. 성종은 경국대전을 완성했죠. 세조 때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한 거예요. 그리고 광해군, 광해군은 대동법을 실시하였고, 음, 영, 인조, 효종, 숙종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영조는 탕평책을 실시하였고, 균역법을 만들었고, 탕평비를 건립하였고, 신문고를 부활시켰어요. 탕평비랑 탕평책은 음, 뭐 공평하게, 다 공평하게 대한다. 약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거고, 정조는 탕평책을 실시하였고, 수원 화성을 건설하였어요. 그리고 훈련도감을 설치하였고, 훈련도감이 군대를, 군대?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규장각을 설치하였고, 음, 서울 등용, 대전 동편 편찬, 이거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선 후기의 수칙 체제의 개편이라고 하는데, 좀 세금? 이런 쪽에 이, 이를 말하는 거예요. 공납. 어, 옛날에는 음, 지역마다 특산물? 이런 거를 그 왕실에 바쳤다고 해요. 그거를 말하는 건데, 음, 관리들이 우리 세금 삼백으로 올랐다. 이렇게 삼백만큼의 쌀을 가져와라. 이렇게 말하고 이백을 빼돌리고 백만 왕실에 보내고 이런 게 너무 심해서 어, 딱 정해준 거죠. 나라에서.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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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이렇게 정해준 게 대동법. 그리고 전세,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 그거를 좀 농지, 그러니까 뭔가 전쟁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똑같은 걸 거두면 안 되니까 만든 법이 영정법. 그리고 군역, 군역은 군대, 군인들을 말하는 건데요. 이것도 계속 음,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좀 줄인 거예요. 그게 균역법. 이거를 어느 왕이 실시하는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용이 짧아서 바로 개항기로 넘어갈 건데요. 음, 흥선대원군. 흥성, 흥, 개항기는 뭐냐면 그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그 넘어가는 시기, 조선에서 넘어가는 시기를 말하, 말해요. 음, 흥선대원군은 민생 안전을 위해서 호포법을 실시하였고 사창제를 실시하였다. 이 정도를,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왕권 강화를 위해서 비변사를 폐지하였다. 그리고 경복궁을 중건하였다. 어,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척화비를 건립하였는데, 척화비가 뭐냐면 우리는 외국 거를 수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새겨둔 비석이에요. 흥선대원군은 어, 그 타 지역의 문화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척화비를 건립하였다. 병인양요. 병인양요는 프랑스 교도를 대량 학살해서 프랑스에서 열받아가지고 쳐들어온 게 병인양요고, 그 다음에 신미양요는 미국, 미국의 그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움으로써 미국이 화나서 들어온 게 신미양요입니다. 병인양요랑 신미양요는 어느 나라가 했는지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화도 조약. 이거 우리나라의 최초의 불평등 조약. 그냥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데려와도 되고 뭐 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우리나라는 그냥 약간 우리나라에 원래 있던 주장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거를 다 외국에서 뺏어간 그런 불평등 조약이에요. 강화도 조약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오군란, 신식군대와 구식군대의 차별. 그러니까 음, 임오군란은 신식군대가 생기면서 구식군대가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고를 당하고 남아있던 사람들마저 월급을, 월급을 쌀로 받았는데 모래랑 겨가 섞여 있어서 분노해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어, 이 사람들은 흥선대원군이 예전 모습으로 정책을 돌려놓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서 흥선대원군을 지지했다고 하는데, 그냥 임오군란은 이런 내용이었고, 어, 왜 일어났냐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임오군란은 신식구대랑 구식구대의 차별로 일어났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립협회, 나중에 독립신문으로 바, 독립신문을 발행하는데 이게 아관파천 때문에 생긴 협회거든요. 아관파천은 고종이 음, 러시아 영사관으로 도망간, 나라를 버리고 도망갔던 사, 사건이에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독립협회가 생겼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광무개혁, 대한제국을, 대한제국으로 고종이 명칭을 바꿨죠. 그 이후에 광무개혁을 실시하는데 구본신참, 이게 뭐냐면 옛날 걸 버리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자 이런, 이런 그거예요. 뭐 대한제국이라고 명칭까지 바꾼 거 보면은 어, 각오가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일제의 국권 침탈 과정. 애통하게도 어, 이 밑에 과정을 통해서 어, 일제강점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